여러분, 그 착한 아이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착한 아이 증후군. 한 자녀 양육 도서에서 나온 신조어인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착해야 돼, 나는 좋은 사람으로 비춰줘야만 해 라는 그런 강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들어서 착한 아이 증후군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음과는 다르게 그걸 이제 밖으로 잘 표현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거절을 잘 하지 못하고 자기 표현을 잘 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잘못된 행동을 하면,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부모에게 혹은 사람들에게 내가 버림받지도 못할 거다, 버림받을 수 있게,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정적인 평가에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되죠. 그래서 무조건 yes를 외치는 예스맨이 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부탁하거나 요청하면 무조건 yes. 때로 이제 너무 yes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자기 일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도 행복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도 행복하지 못하고 극심한 우울에 시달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결코 착한 행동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착한 행동이 될 수 없다. 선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스스로 선택해서 하는 그 행동의 의미가 있고 착한 일이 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건 이도저도 아닌 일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내가 하기 싫은데 강요당해서 억지로 하는 일이 여러분 어떻게 착한 일이 될 수 있겠어요? 특히 이 착한 아이 증후군이 한국의 우리 체면 문화, 그죠? 체면 문화와 결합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 착한 아이 증후군이 더 나아가서 체면 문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 교회 안의 문화와 결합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착한 아이 증후군과 체면 문화와 교회 문화가 뒤섞여 버리게 되면요, 그 가운데서 복음이 선포되거나 교육되지 않고 묵상되지 않으면 그 교회는 비복음적인 교회, 다른 복음의 온상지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일으켰던 문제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것은 게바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게바는 이제 베드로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베드로가 또 사고를 쳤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사건 때문에도 안 그래도 아주 큰 사고를 한번 쳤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건지 사고를 한번 또 아주 크게 한번 또 한 건 해요. 근데 어느 정도의 잘못이었는가? 십일 절에서 얘기하는 이 잘못한 일은 유죄 판결을 받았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은 잘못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큰 잘못을 했다라는 거죠. 그 사고는 무엇인가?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여러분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 사도행전 십 장에서 이방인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시청각 교육을 받은 일이 있었어요. 사도행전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안에는 온갖 네발 짐승들과 땅에 기어다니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이 골고루 들어있었다. 베드로가 어느 날 이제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네 보자기 가운데에 짐승을 가득 담아가지고 내리는 이제 환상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대뜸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짐승들을 잡아서 먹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가 순종을 하느냐? 하지 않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정결한 유대인으로서 한 번도 부정한 음식을 입에 댄 일이 없거늘 어찌하여 하나님은 내게 부정한 음식을 지금 먹으라고 하시는 겁니까? 그럴 수 없사옵니다. 무려 세 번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환상에서 깨어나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궁금하기도 하고 이해되지 못하기도 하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고넬료라는 이제 이방인 백부장, 로마의 백부장을 만나게 되고 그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하게 되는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베드로가 깨닫죠. 아, 하나님은 이방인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구나. 여러분, 복음 안에 있으면, 복음의 우리가 이 흐름 안에 있으면 여러 가지 아주 독특한 문화들이 생겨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경계와 장벽이 허물어진다는 거예요. 경계와 장벽이 허물어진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십시오. 복음 안에 있으면 경계와 장벽이 허물어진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유대민족인 이 베드로가 이방 민족들과 거리낌 없이 식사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죠? 계층 간의 장벽, 민족의 장벽이 다 무너져 내리니까요. 그렇죠? 근데 복음 안에서는 유대인 이방인 이건 본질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같이 먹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잘 먹고 있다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할례자들이 오니까 헐레벌떡 일어나서 그 자리를 피하였다라는 겁니다. 복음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칫하면 여러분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오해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여러분 좀 난 사람입니까? 기독교 안에서는 아주 거장이죠. 사도라는 권위를 가진 이 사람이 유대인들이 오니까 자리를 피하는 걸 이방인들이 눈앞에서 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입니다. 아, 우리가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 사람인 줄로 알았는데 아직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게 아니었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 이 생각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우리도 저 유대인들처럼 베드로처럼 자격을 갖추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겠구나. 그 틈을 그럼 누가 파고들까요? 이 거짓 교사들이 파고들겠죠. 그럼 너 할례 받아야 저 베드로처럼 되는 거야. 그러면 먹혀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단이 일어나게 된 것은 베드로가 믿는 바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 사람이 돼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그럼 복음은 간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지식적으로 저장해 놓는 것이 아니죠. 믿는 바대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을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위선. 위조된 선함, 속과 다르게 행동하는 것. 베드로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고 분명히 복음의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사람답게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베드로 때문에 이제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저 할례자들, 그러니까 같은 유대인들에게 욕먹기가 싫었던, 싫었다는 거예요. 왜 욕먹기가 두려웠는가? 내 체면이 그래도 유대인인데 이방인들 때문에 이 체면이 무너지는 게 싫었던 거예요. 베드로에게는 여전히 민족적인 그 우월감, 우월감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다른 말로 한번 해볼까요? 한 기업가의 말처럼 베드로의 이 마음 안에는요, 우열감이 드문드문 올라왔던 겁니다. 내가 민족적인 우월성이 있는데 저 열등한 이방인들 때문에 내 민족적인 우월성에 스크래치가 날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의 이 회피, 도망치는 것은 마치, 마치 여러분 이방인들을 열등한 존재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사춘기를 아주 가열차게 보내고 있는 중이 정도 되는 학생이 딱 이렇게 화면에 나옵니다. 그러면 중이병에 걸린 이 학생이 어느 날 늦잠을 자버렸어요. 헐레벌떡 일어나가지고 뭐 대충 입고 막 도시락 챙기지도 못하고 뛰쳐나가잖아요, 학교에. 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싹 전환되면서 학교의 모습을 딱 비춰주죠. 공부를 하고 있다가 뭔가 웅성웅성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면 창밖을 딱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한 허름한 차림을 하고 있는 한 여인이 창문 밖을 기웃기웃 거리고 있는 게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뭔가 해서 봤더니 직감적으로 아는 겁니다. 저건 내 엄마구나. 그런데 옷이 허름해가지고 막 내 엄마라고 하기는 부끄러운 거예요, 이게. 그렇죠? 엄마가 여러분 인생을 얼마나 살아왔는데 눈치를 왜 못 채겠어요? 내 딸이 나를 부끄러워하는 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쓴웃음을 지으면서 조용히 복도에 도시락 내려놓고 떠나는 어머니의 장면과, 그리고 고개를 푹 숙이고 저 엄마는 내 엄마가 아니다라고, 그죠? 부, 애써 부정하고 있는 그 아이를 카메라가 싹 비춥니다. 근데 왜 이 아이가 부끄러워하는 겁니까? 그 엄마가 자기 민낯 같은 거죠. 친구들에게 내 엄마라고 소개하기가 부끄러운 겁니다. 왜? 엄마가 허름한 옷 입고 있거든요. 다시 베드로의 상황을 봅시다. 여러분, 이 상황을 겪은 이방인들은 하나같이 우리가 부끄럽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끄럽게 여기시나? 아, 이거 뭘 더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베드로는 복음의 사람임이 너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복음을 잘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복음이 없으면, 우리 안에 복음이 묵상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우리는 주변을 의식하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정체성이 확인되지 않으면요, 내가 주님 안에서 어떤 사람인지가 확인되지 않으면 계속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전히 원리는 똑같습니다. 내 행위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입증하려고 하는 거죠. 내가 주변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 계속 신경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황과 환경은 늘 바뀌니까요. 이걸 여러분 그 세렝게티의 동물의 세계를 비유로 들자면 매일마다 일어나서 서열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우위에 있으면 아, 난 좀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든지, 우위에 있지 못하면 끊임없이 자기 비하를 하고 연민하는 거예요. 겉모습에 내 정체성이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복음적이지 않다라고 할 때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겉모습입니다. 겉치레.
외적인 것들을 굉장히 신경을 쓰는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혹여나 제대로 된 성도라는 말을 듣지 못할까 봐 두려운 거죠. 복음이 없으면, 복음을 묵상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성도, 이것이 내 훈장과도 같은 명예와도 같은 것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마인드가 세팅이 딱 되고 나면요, 소위 착한 그리스도인 증후군이 이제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은 전혀 동하지도 않고 복음의 기쁨도 없으며 복음의 의미도 잘 모르는데 yes, yes 하는 거죠. yes, yes. 좋은 성도로 비춰지고 싶든지 좋은 성도로 비춰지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 속에는 기쁨이 하나도 없는데 yes, yes 저리 뛰어다니고 이리 뛰어다니며 섬김을 애를 쓰는데 마음은 공허하고 축나고 지쳐버리고 탈진하고 번아웃이 오게 되어버리는 거죠. 혹은 너무 바쁜 거예요. 주님을 섬길 시간이 없는, 없어요. 이제 근데 복음이 묵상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책이 계속 쌓이는 거죠. 아, 이거 하나님한테 인정받지 못할 것 같아. 내 행위가 입증되지 못하니까요. 그런데 제대로 된 성도로 비춰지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 헌금이라는 카드를 쓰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헌금을 하는 겁니까? 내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무것도 없는 저를 이 땅에서 기업을 일으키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성금을 드려야 되는 건데, 나 좀 괜찮은 성도, 나 조금 힘 있는 성도로 내가 비춰지고 싶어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으니까 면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한 사람, 두 사람씩 늘어가게 되면 세상과 다른 교회가 아니라 세상과 똑같이 운영되는 기업체가 되어버립니다. 바른 소리를 내기 어렵게 되고 서로 눈치 보느라 바빠지고 복음은 소멸하며 너도 나도 그런 모습을 쫓아가려고 하게 되며 거칠게 하는 거죠. 사랑은 자기들끼리만의 사랑이 되고 계층은 아주 명확하게 나뉘어지며 직분으로 서로를 나누고 헌금 액수로 서로를 나누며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나뉘어지든 이렇게 분열되는 겁니다. 아니면 제삼의 부류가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의 부류. 나 이런 성도니까 교회 네가 나를 좀 섬겨줘야 되겠네. 난 그냥 이런저런 저런 취향이니까 네가 나를 맞춰. 난 my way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건 자유롭기는 한데 복음의 자유와는 결이 다르죠. 그렇죠? 나를 살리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면 사랑하는 존재를 위해서 헌신하기 마련인데 여기 내 취향과 기호만 남아있는 거예요. 여기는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는 없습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 아멘. 바울이 가진 복음은 저 위선, 거칠게 하는 것을 복음이라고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복음을 가진 사람은요, 얼마나 잘 지켜내느냐, 그렇지 않느냐, 율법 앞에 얼마나 내가 성실하느냐로 내 정체성, 구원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아는 거예요. 거칠애와는 상관없이 이미 죄인이었을 때 주님이 나를 받아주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의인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정되어 버렸기 때문에 내가 죄인으로 보일까, 부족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건 아닐까, 이런저런 것들로 걱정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어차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는 그리스도인들 모두는 은혜 없었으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만약 여러분 여전히 내 체면을 생각하고 있다면, 걱정하고 있다면 우리는 여러분 오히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있는 것이고 십자가를 아무 효력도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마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도시락 싸들고 왔는데 우리는 그거 부끄럽다고 치워버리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왜 아닌 걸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주변에 얼마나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얼마나 눈치 볼 사람들이 많습니까? 아니라고 해도 손해볼 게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고 인정하고 계신데 저들이 나를 의롭다고 하든 그렇지 않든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바울은 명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저는 라이트하우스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아닌 걸 아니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디서 제가 감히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설교를 할 수 있겠어요? 복음에 비추어서 아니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니면 그건 내 취향 생활이지 신앙생활이 아닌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분명히 기억하고 넘어갔으면 하는 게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거든요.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예, 네, 좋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나는 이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기를 원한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은 십자가에서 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내 연약함을 주님이 제일 잘 아십니다. 나를 그렇게 잘 아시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몸을 내어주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가장 기초적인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독교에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이걸 듣습니다. 복음. 예수님이 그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돌아가셨다. 이 내 죄 때문이고 당신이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제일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안다라고 했을 때 백 번 양보해서 우리가 여러분 교회에서까지 내가 누구인지를 증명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백 번 양보해서. 우리는 다 주님이 없었으면 지옥 갔을 죄인이었다라고 대동단결했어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요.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더 나은 사람도 없고 더 못난 사람 없어요. 나도 연약함이 있고 너도 연약함이 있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연약함 안에서 우위를 나누어 봤자 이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해요. 원래 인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게 우리가 고백하는 거잖아요. 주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 앞에서 목사님 떳떳해지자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는 다 같이 죄에서 무력한 존재라는 겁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이 죄인이라는 타이틀을 벗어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서로가 인정하자는 겁니다. 인정. 그러니 숨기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숨기지 않아도, 말하지 않았어도 죄인이라는 거 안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이 주는 자유입니다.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되는 너와 나, 우리. 이렇게 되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교회 내에서 일어나기 시작해요. 너도 죄인, 나도 죄인, 에브리바디 죄인. 예? 믿음으로 나아갈 때 베푸시는 그 구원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니까 너와 나는 주님 의지한다. 우리 주님 의지하자. 그렇게 서로의 등을 맡길 수 있는 전우가 되는 겁니다. 전우. 적이 되는 게 아니라 함께 싸우는 전우가 되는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가장 깊이 있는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 숨겨도 괜찮은 거예요. 왜? 우리가 죄인이니까요. 이거거든요. 베드로처럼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렇죠? 내 안에 있는 속 마음이 팍 들켜버렸어요. 내가 내 죄가 들켜버린 겁니다. 도망칠 것 같으면 탁 붙잡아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면, 괜찮아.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안 돼. 나도 호박이야. 그러니까 너는 안전해. 괜찮아. 말해줄 수 있는 겁니다. 교회는 내가 나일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진짜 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진짜 내 연약한 모습이요, 주님 앞에 나와서 진짜 이런 나도 주님이 받아주시는 걸 경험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이요, 진짜 괜찮다고 말해줄 수 있어야 그 안전함과 사랑을 맛봐야 사람은 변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죄한다고, 겁을 준다고, 협박을 한다고 사람이 바뀌던가요? 절대 바뀌지 않아요. 겉으로는 그런 척할 수 있죠. 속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복음으로 하나 된 교회에서는 숨기지 않아도 되고, 여러분 들킬까 봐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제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 비밀? 저는요, 신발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신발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만약에 할 수만 있으면 제가 만든 신발을 저는 신어보고 싶고, 유학을 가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 있는 모든 신발을 다 제 것으로 저는 가지고 싶어요. 세계 신발 정복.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순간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이, 저 인간은 목사도 아니네. 어? 뭐 신발쟁이나 하지 무슨 목사를 하려고 왔어요. 웬 허영이 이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개척하면 따라가나 봐라. <laughs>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번뜩 생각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러면 어떻습니까? 제가 최근에 본 드라마에서 아주 감명 깊은 대사를 제가 하나 봤는데요. 제가 그 주인공이 된 듯이 제가 빙의를 해가지고, 빙의란 단어 쓰면 안 되는데, 어제 제가 한번 대사 한번 읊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 허영이 다 허기래. 없이 커서 그런가? 그냥 계속 뭘 사고 싶어. 애가 한이 맺혔나? 소풍 갈 때도 새 옷 하나 받아내려면 삼 일 밤낮을 조르게 만들어 놨잖아. 샘은 많은데 돈은 없고 죽어라 갖고는 싶은데 죽어도 못 가지면서 크니까 지금은 조금 더 참기가 싫어. 그래봐야 맨 싸구려들 사고 보는 거지 뭐. 저 이 대사가 굉장히 공감됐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알고 그 사람의 사연을 알면 이해하지 못할 것이 있을까요? 복음을, 복음은 내가 복음을 모르고 우리가 여러분 사람에게 관심이 없을 뿐이죠. 사실 갖추어진 내 모습으로 상대를 비교하고 성급하게 정죄하며 여러분 우위에 올라서려는 모습으로는 그렇게 스스로를 비교해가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서는요, 결코 교회를 이룰 수 없고 세상 가운데 복음이 흑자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는 이 사연을 모르는 사람들은 한시코 예수에게 돌 던지고 욕했고 침 뱉었어요. 저게 예수냐? 저게 무슨 구원자야? 차라리 십자가에 달려 죽어라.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스스로 욕먹지 않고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기보다는 우리를 선택하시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욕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지가 증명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죄인이 되어 버림받은 저와 여러분 구원하는 것 말고는 아무 관심이 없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음은 원하지 않는데 억지로 십자가를 지신 착한 증후군에 걸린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뛰어드신 선하신 진실로 착하신 분이라는 말입니다. 연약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솔직해질 수 있는 것은 그분이 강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비참하지 않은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정체성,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라이트하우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이번 한 주간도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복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애쓰고 씨름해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괜찮지 않아도 복음 안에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리스도께로 오십시오.